하늘아, 너희 시어머니 지금 대체 어디서 뭐 하고 있는 거냐?
친정엄마 김옥분의 떨리는 목소리가 병실에 울려 퍼졌습니다. 산소호흡기를 끼고 누워 계신 어머니의 얼굴은 종이처럼 하얗게 질려 있었습니다. 심장판막 수술비 400만 원이 없어서 수술을 미뤄야 한다는 의사의 말에 김하늘은 절망에 빠져 있었죠. 그런데 바로 그 순간 시어머니 최영숙의 인스타그램에는 호화 크루즈선 위에서 활짝 웃고 있는 가족사진이 올라왔습니다. 지중해 크루즈 가족여행 시작, 2천만 원이 아깝지 않네요 라는 해시태그와 함께 말입니다. 김하늘은 휴대폰 화면을 바라보며 믿을 수 없다는 표정을 지었습니다. 손이 덜덜 떨렸습니다. 불과 일주일 전 친정어머니 수술비를 부탁했을 때 시어머니가 했던 말이 귓가에 맴돌았습니다.
하늘아, 미안한데 요즘 경기가 안 좋아서 우리도 여유가 없어. 400만 원이라니 그게 어디 작은 돈이니? 은행 적금도 다 깨먹었다고.
그때 시어머니의 표정은 정말 곤란해 보였습니다. 마치 정말로 돈이 없는 것처럼 완벽한 연기를 하고 있었던 거죠. 시어머니는 그날 김하늘의 무릎을 톡톡 치며 이렇게 말하기도 했습니다.
우리가 도와주고 싶은 마음은 굴뚝 같지만 말이야. 요즘 코로나로 우리 아버지 사업도 어렵고 해서 정말 죄송해. 대신 기도는 열심히 해드릴게.
김하늘은 그 말을 믿었습니다. 시댁이 어려운 상황이라면 어쩔 수 없다고 생각했죠. 친정어머니도 괜찮다, 시댁에서 어려우면 우리가 알아서 해야지라며 이해한다고 하셨습니다. 하지만 지금 인스타그램에 올라온 사진들을 보니 모든 게 거짓말이었습니다. 시댁 식구들은 모두 크루즈선 갑판에서 샴페인을 들고 환하게 웃고 있었습니다. 시아버지, 시어머니, 그리고 시누이 부부까지 총 6명이 호화로운 여행을 즐기고 있는 모습이었습니다. 김하늘만 빼고 모든 가족이 참여한 여행이었던 거죠. 더 충격적인 건 사진 속 시어머니가 명품 가방을 들고 있는 모습이었습니다. 그 가방 하나만 해도 친정어머니 수술비보다 비쌀 것 같았습니다. 김하늘은 화면을 스크롤하면서 더 많은 사진들을 확인했습니다. 호화로운 크루즈 선실, 미슐랭 레스토랑에서의 식사, 면세점에서의 쇼핑까지 모든 게 돈 냄새가 풀풀 났습니다. 댓글에는 부럽다, 돈 많이 드셨겠어요 라는 말들이 줄을 이었습니다. 시어머니는 그 댓글들에 일일이 대답하면서 돈 좀 들었지만 가족이 함께하는 시간이 소중하니까요 라고 답글을 달아놓았습니다.
어머니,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어떻게든 돈을 마련해 볼게요.
김하늘은 어머니의 손을 꼭 잡으며 말했습니다. 하지만 마음속으로는 분노가 치밀어 올랐습니다. 친정어머니가 죽어가고 있는데 시댁에서는 호화 여행을 즐기고 있다니 이게 정말 현실인지 믿기지 않았습니다. 눈물이 핑 돌았지만 어머니 앞에서는 참았습니다.
그런데 시어머니가 친정어머니 수술비를 거절한 진짜 이유는 따로 있었습니다. 과연 최영숙이 숨기고 있는 진실은 무엇이었을까요? 그리고 이 호화로운 크루즈 여행 뒤에 숨겨진 충격적인 반전은 무엇일까요? 이 놀라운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댓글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 여러분의 관심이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김하늘은 38살의 초등학교 교사입니다. 부산에서 태어나 자란 그녀는 교육대학을 졸업한 후 줄곧 아이들을 가르치며 성실하게 살아왔습니다. 남편 김민준과는 결혼한 지 12년째 강남구에 있는 시댁 근처 아파트에서 살고 있었죠. 평소 참을성이 많고 온화한 성격 때문에 시댁 식구들 사이에서도 착한 며느리로 통했습니다. 하지만 지금 이 상황에서는 그 착함이 오히려 독이 되고 있었습니다. 병원에서 나온 김하늘은 남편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여보, 어머님 크루즈 여행 가신 거 알고 있었어요? 목소리에는 억지로 참고 있는 분노가 묻어났습니다. 전화 너머로 민준의 당황스러운 침묵이 흘렀습니다. 아, 그게 엄마가 갑자기 가족들이랑 여행 가신다고 하시더라고. 나한테는 회사 일이 바쁘니까 못 간다고 하셨어. 그럼 저한테는 왜 말씀 안 하셨을까요? 친정어머니 수술비 때문에 이렇게 고생하고 있는데 2천만 원짜리 여행은 가시면서요? 김하늘의 목소리가 점점 높아졌습니다. 민주는 머뭇거리며 대답했습니다. 하늘아, 엄마 입장도 생각해봐. 어려운 일이 있을 때마다 우리한테만 부담 주시기 싫으셨을 거야. 김하늘은 전화를 끊고 한숨을 깊게 내쉬었습니다. 결혼 초기부터 시어머니 최영숙은 김하늘에게 각별한 관심을 보였습니다. 우리 하늘이는 정말 착해서 좋겠어. 민준이가 복이 많지라며 칭찬을 아끼지 않았죠. 명절 때마다 다른 며느리들은 시댁 오는 걸 싫어하던데 우리 하늘이는 진짜 효부야라고 말하며 친척들 앞에서 자랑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뒤에서는 다른 말을 하고 있었다는 걸 김하늘은 나중에야 알게 되었습니다. 시누이가 실수로 흘린 말을 통해서 말이죠. 엄마가 하늘 언니는 너무 순해서 좀 답답하다고 하시더라고. 좀 더 적극적이었으면 좋겠다고. 그때부터 김하늘은 시어머니의 진짜 속마음을 의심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번 크루즈 여행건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시어머니는 가족단체 카톡방에서 여행 계획을 공유했지만 김하늘만은 그 대화에서 철저히 배제되어 있었습니다. 시아버지, 시누이 부부는 모두 참여했지만 김하늘과 민준만 빠져 있었죠. 민준이 회사 일 때문에 못 간다고 했을 때도 시어머니는 그럼 하늘이라도 같이 가자는 말을 한 번도 하지 않았습니다. 더 화가 나는 건 시어머니의 경제적 여유였습니다. 최영숙은 은행에서 30년간 근무한 후 퇴직금과 연금으로 넉넉한 생활을 하고 있었습니다.
시아버지도 중소기업을 운영하며 꽤 괜찮은 수입이 있었죠. 그런데도 친정어머니 수술비는 어렵다며 거절하면서 가족여행에는 2천만 원을 쓴다는 게 말이 되지 않았습니다. 김하늘은 다시 친정어머니가 계신 병실로 돌아갔습니다. 어머니는 여전히 산소호흡기를 끼고 힘겹게 숨을 쉬고 계셨습니다. 어머니, 수술 날짜 미루지 마세요. 제가 돈을 마련할게요. 김하늘은 어머니의 손을 잡으며 간절히 말했습니다. 하지만 어머니는 고개를 저으며 말씀하셨습니다. 하늘아, 엄마 괜찮으니까 시댁에 폐 끼치지 말거라. 엄마가 좀 더 버텨볼게. 그날 밤 김하늘은 시어머니의 인스타그램을 계속 들여다봤습니다. 크루즈선에서의 호화로운 식사 사진들, 면세점에서 구입한 명품들, 그리고 가족들의 행복한 미소들, 모든 게 김하늘의 가슴을 후벼 팠습니다. 친정어머니는 수술비가 없어서 생명이 위험한 상황인데 시댁에서는 돈을 물 쓰듯 하며 즐기고 있다니요. 친정어머니의 상태는 시간이 갈수록 나빠졌습니다. 심장판막 수술을 미루면서 어머니의 호흡은 더욱 가빠졌고 의식을 잃는 시간도 점점 길어졌죠. 의사는 김하늘에게 심각한 표정으로 말했습니다. 더 이상 미룰 수 없습니다. 이번 주 안에 수술하지 않으면 정말 위험해요. 김하늘은 절망적인 심정으로 마지막 희망을 걸고 시어머니에게 다시 전화를 걸었습니다. 하지만 최영숙의 휴대폰은 계속 국제로밍 중이었습니다. 크루즈선 위에서 신나게 놀고 있는 동안 친정어머니는 죽어가고 있었던 거죠. 김하늘이 간신히 연결된 전화로 상황을 설명하자 시어머니는 태연하게 말했습니다. 아이고, 그래. 그런데 하늘아, 지금 우리 지중해 한복판인데 어떻게 도와드리라고? 여행 끝나고 가서 배워야겠네. 전화 너머로 들리는 웃음소리와 음악소리가 김하늘의 가슴을 더욱 아프게 했습니다. 어머님, 정말 급해요. 어머니가 위험하시다고 의사 선생님이. 김하늘의 간절한 목소리를 끊으며 시어머니가 말했습니다. 하늘아, 엄마도 이해하지만 우리도 이미 돈 다 썼잖아. 여행비로 2천만 원 나갔는데 어디서 또 돈을 구하라고? 그리고는 여기 날씨가 정말 좋네. 시누이가 쇼핑하자고 하니까 끊을게라며 전화를 끊어버렸습니다. 김하늘은 그날 밤 친정 어머니 곁에서 밤을 새웠습니다. 어머니의 거친 숨소리를 들으며 눈물을 흘렸죠. 한편 시어머니의 인스타그램에는 계속해서 행복한 사진들이 올라왔습니다. 이탈리아 로마에서의 관광, 프랑스 니스에서의 쇼핑, 스페인 바르셀로나에서의 고급 레스토랑 식사까지 매 순간이 돈의 향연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날 새벽 김하늘이 가장 두려워했던 일이 일어났습니다. 친정어머니 김옥분이 심장마비로 의식을 잃으셨습니다.
의료진이 응급처치를 했지만 이미 늦었습니다. 가족분들 빨리 오시라고 연락드리세요라는 간호사의 말에 김하늘은 무너져 내렸습니다. 그 순간에도 시어머니는 크루즈선에서 와인을 마시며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김하늘은 떨리는 손으로 다시 시어머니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어머님, 친정어머니가 위급하세요. 지금 병원에서 마지막이라고. 하지만 최영숙의 반응은 차가웠습니다. 아이고, 안 됐네. 그런데 하늘아, 우리 지금 바다 한복판인데 어떻게 가지? 여행 끝나면 조화라도 보낼게. 마치 남의 일처럼 담담하게 말하는 시어머니의 목소리에 김하늘은 분노가 치밀었습니다. 어머님, 제발 좀 도와주세요. 지금이라도 수술하면. 김하늘의 애원하는 목소리를 끊으며 시어머니가 말했습니다. 하늘아, 엄마 마음도 아프지만 현실적으로 생각해봐. 우리가 지금 여기서 뭘 할 수 있겠어? 그리고 솔직히 말하면 어르신 연세도 있으시고. 그 말을 끝까지 듣지 못한 김하늘은 전화를 끊어버렸습니다. 그날 오후 3시 40분 친정어머니 김옥분은 결국 세상을 떠나셨습니다. 김하늘은 어머니의 손을 잡고 오열했습니다. 만약 시어머니가 크루즈 여행비의 일부만이라도 도움을 줬다면 어머니는 살 수 있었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에 가슴이 찢어질 것 같았습니다. 그 순간에도 시어머니의 인스타그램에는 오늘도 행복한 하루라는 해시태그와 함께 선상 파티 사진이 올라왔습니다. 친정 어머니의 장례를 치르는 동안에도 시댁 식구들은 크루즈 여행을 계속했습니다. 김하늘은 혼자서 모든 준비를 해야 했죠. 남편 민주는 회사 일 때문에 며칠만 휴가를 내고 나머지는 김하늘이 혼자 처리했습니다. 장례식장에서 조문객들이 시댁에서는 안 오시나요? 라고 물을 때마다 김하늘은 해외여행 중이라서요라고 대답해야 했습니다. 얼마나 부끄럽고 원망스러웠는지 모릅니다. 시어머니 최영숙은 장례가 끝난 후에야 한국에 돌아왔습니다. 공항에서 찍은 사진을 보니 면세점 쇼핑백을 잔뜩 들고 있었죠. 명품 가방, 화장품, 술까지 엄청난 양이었습니다. 김하늘에게는 조의금 10만 원을 건네며 말했습니다. 하늘아, 미안해. 우리도 여행 중이라 어쩔 수 없었잖아. 그래도 어머님 좋은 곳 가셨을 거야. 마치 예정된 일처럼 태연하게 말하는 시어머니를 보며 김하늘은 분노를 참기 어려웠습니다. 하지만 진짜 충격적인 일은 그 다음에 벌어졌습니다. 여행에서 돌아온 지 사흘째 되는 날 최영숙에게 경찰서에서 전화가 왔습니다. 최영숙 씨시죠? 사기 사건 관련해서 출석 요구서를 보내드렸는데 확인하셨나요? 시어머니의 얼굴이 순간 하얗게 질렸습니다. 알고 보니 시어머니는 투자 사기에 당해서 전 재산을 잃은 상태였습니다.
사기범은 최영숙의 은행 후배였습니다. 선배님, 확실한 투자처가 있는데 관심 있으세요? 원금 보장에 월 수익률이 10%예요 라며 접근했죠. 최영숙은 의심 없이 퇴직금과 적금, 심지어 집까지 담보로 잡고 돈을 빌려서 총 8천만 원을 투자했습니다. 하지만 그 모든 돈이 사라져버린 거였죠. 크루즈 여행비 2천만 원도 남은 신용카드 한도로 간신히 마련한 돈이었습니다. 더 큰 문제는 집 담보대출이었습니다. 사기를 당한 후 은행에서 독촉이 들어오기 시작했고 월 상환금을 못 내면 집이 경매로 넘어갈 상황이었습니다. 최영숙은 이 모든 사실을 가족들에게 숨기고 있었던 거죠. 마지막 크루즈 여행이라고 생각하며 무리해서 떠난 여행이었습니다. 경찰서에서 나온 최영숙은 김하늘에게 사실을 털어놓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늘아, 사실은 엄마가 사기를 당했어. 돈이 하나도 없어. 눈물을 흘리며 말하는 시어머니를 보며 김하늘은 복잡한 감정이 들었습니다. 동정심과 분노가 동시에 밀려왔죠. 그럼 어머님, 친정어머니 수술비 없다고 하실 때도 이미 사기당하신 상태였던 거예요? 최영숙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래. 그때 이미 돈이 없었어. 하지만 체면 때문에 말할 수가 없었지. 그래서 크루즈 여행이라도 가족들과 마지막으로. 김하늘은 그 말을 듣고 어이가 없었습니다. 체면 때문에 거짓말을 하고 마지막 여행이라며 신용카드로 2천만 원을 쓰면서도 친정어머니의 생명은 외면했다는 거였죠. 어머님, 그럼 지금 빚이 얼마나 되세요? 김하늘의 질문에 최영숙은 더욱 작아져서 대답했습니다. 담보대출이 3천만 원, 신용카드 빚이 2,500만 원, 합쳐서 5,500만 원 정도 돼. 김하늘은 그 액수를 듣고 현기증이 났습니다. 친정어머니 수술비 400만 원을 거절하면서 5,500만 원의 빚을 지고 있었다는 게 믿어지지 않았습니다. 최영숙의 고백은 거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더욱 충격적인 사실들이 하나씩 드러나기 시작했죠. 알고 보니 크루즈 여행비 2천만 원도 제대로 된 돈이 아니었습니다. 시어머니는 김하늘 몰래 남편 민준의 명의로 대출을 받아서 여행비를 마련했던 거예요. 하늘아, 미안해. 민준이 도장이랑 통장을 잠깐 빌렸어. 곧 갚으려고 했는데. 시어머니의 떨리는 목소리에 김하늘은 분노가 치밀어 올랐습니다. 어머님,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남편 명의로 무단 대출을 받으셨다고요? 김하늘의 목소리가 높아졌습니다. 최영숙은 고개를 숙이며 계속 설명했습니다. 민준이 회사 다니니까 신용도가 좋잖아. 그래서 잠깐만 빌리려고 했는데 사기당한 것도 모르고 여행을 가버린 거야. 결국 시댁 식구들의 호화로운 크루즈 여행은 김하늘 가정의 신용으로 이뤄진 거였습니다.
더 기가 막힌 건 시누이 가족의 반응이었습니다. 사기 사실이 알려지자 시누이 김미경은 시어머니에게 차갑게 말했습니다. 엄마, 우리는 엄마가 돈 있다고 하니까 따라간 거예요. 이제 와서 사기 당했다고 하시면 우리가 어떡해요? 시누이 남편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어머님, 저희는 여행비 자기 돈으로 내신 줄 알았어요. 빚으로 여행 갔다는 건 처음 들어봅니다. 김하늘은 그제야 모든 퍼즐이 맞춰지는 기분이었습니다. 시어머니가 친정어머니 수술비를 거절한 이유, 가족여행에서 김하늘만 제외시킨 이유, 모든 게 계획적이었던 거죠. 이미 사기를 당해서 돈이 없었지만 체면 때문에 말하지 못하고 마지막으로 호화로운 여행을 즐기려고 남의 돈까지 끌어다 쓴 거였습니다. 사기범에 대한 수사가 진행되면서 더욱 충격적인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최영숙을 속인 은행 후배는 이미 여러 명을 상대로 같은 수법을 써왔던 전문 사기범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사기범도 이미 모든 돈을 탕진하고 해외로 도피한 상태였죠. 경찰은 돈을 찾기는 어려울 것 같다고 말했습니다. 결국 최영숙이 잃은 8천만 원은 영영 돌아오지 않을 돈이 되어버렸습니다. 설상가상으로 은행에서는 담보대출 상환 독촉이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이번 달 안에 연체료까지 함께 입금하지 않으면 담보물 처분 절차에 들어갑니다라는 통지서가 날아왔죠. 시댁의 강남 아파트가 경매로 넘어갈 위기에 처한 겁니다. 최영숙은 하루아침에 집도 잃고 빚더미에 앉게 된 상황이었습니다. 김하늘은 이 모든 상황을 지켜보며 복잡한 감정에 휩싸였습니다. 한편으로는 시어머니가 불쌍하기도 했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분노가 가라앉지 않았습니다. 친정어머니가 수술비 때문에 고생하고 계실 때 진실을 말했다면 적어도 거짓말로 상처를 주지는 않았을 텐데요. 대신 체면 때문에 거짓말을 하고 마지막 호화 여행을 위해 남의 명의까지 도용했다는 게 용서가 되지 않았습니다. 민주는 자신 모르게 생긴 대출 때문에 회사에서도 문제가 생겼습니다. 신용조회 과정에서 무단 대출이 발각된 거죠. 하늘아, 어떡하지? 회사에서 불러서 해명하라고 하는데. 민준의 걱정스러운 목소리에 김하늘은 한숨만 나왔습니다. 시어머니의 잘못된 선택이 온 가족을 위기로 몰아넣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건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더 큰 폭탄이 터지기 직전이었으니까요. 진짜 충격적인 반전은 며칠 후에 찾아왔습니다. 크루즈 여행에서 함께했던 시아버지 김태수가 갑자기 심장마비로 쓰러진 거예요. 병원으로 급히 실려간 시아버지의 상태는 심각했습니다. 의사는 큰 수술이 필요하다며 수술비로 800만 원이 든다고 했죠.
그런데 이때 더욱 기가 막힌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시아버지가 운영하던 회사도 이미 부도 직전이었던 거예요. 최영숙은 남편이 쓰러진 후에야 회사 상황을 알게 되었습니다. 여보가 회사 일은 잘 되고 있다고 했는데 알고 보니 작년부터 적자였어. 직원들 월급도 밀리고 있었다고 하더라고. 시아버지는 아내에게 걱정을 끼치기 싫어서 회사가 어려운 상황을 숨기고 있었던 거죠. 결국 크루즈 여행은 부부가 각자 서로를 속이면서 마지막으로 즐긴 허상이었던 겁니다. 더욱 가관인 건 크루즈 여행비의 진짜 출처였습니다. 민준 명의로 받은 대출 2천만 원 중에서 일부는 시아버지가 회사 운영자금으로 빼돌린 돈이었어요. 아버님이 회사 계좌에서 500만 원을 빼서 여행비에 보탰다더라고. 그것도 직원들 월급 통장에서. 최영숙의 말에 김하늘은 어이가 없었습니다. 결국 직원들 월급까지 축내면서 크루즈 여행을 간 거였죠. 시누이 김미경도 예외는 아니었습니다. 알고 보니 시누이 가족도 빚으로 주식을 하다가 큰 손실을 본 상태였어요. 언니, 우리도 사실 여행비가 부담스러웠어요. 하지만 엄마가 마지막 가족여행이라고 하셔서 카드로 결제했는데 이제 카드값 낼 돈도 없어요. 시누이의 고백에 김하늘은 한숨만 나왔습니다. 온 가족이 각자 빚을 지면서도 서로에게는 여유 있는 척했던 거였습니다. 가장 기가 막힌 건 크루즈 여행 중에 있었던 일이었습니다. 시댁 가족들은 여행 내내 돈 자랑을 하며 허세를 부렸다고 하더군요. 다른 여행객들 앞에서 우리는 돈 걱정 없이 산다며 명품 쇼핑을 하고 비싼 와인을 주문하면서 과시했던 거예요. 하지만 그 모든 게 빌린 돈이었다는 걸 아무도 몰랐죠. 심지어 다른 승객들에게 우리 며느리는 집에서 쉬고 있어라며 김하늘을 무시하는 발언까지 했다고 합니다. 김하늘은 이 모든 사실을 알고 나서 분노보다는 허탈감이 더 컸습니다. 친정어머니가 수술비 때문에 고생하실 때 시댁 가족들은 남의 돈으로 허세를 부리며 놀고 있었던 거예요. 그것도 직원들 월급까지 축내면서 말이죠. 이 사람들이 정말 제정신인가 싶었습니다. 설상가상으로 시아버지 회사의 직원들이 밀린 월급을 요구하며 항의하기 시작했습니다. 사장님이 해외여행 다녀오셨다면서요? 그럼 우리 월급은 언제 주실 건가요? 직원들의 원성이 빗발쳤죠. 일부 직원들은 노동청에 신고까지 했습니다. 결국 시아버지의 회사는 완전히 망하게 되었고 개인 보증까지 서 있던 시아버지는 개인 파산 신청을 해야 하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김하늘은 남편 민준과 함께 이 모든 상황을 정리해야 했습니다. 여보, 우리 이제 어떡하지? 부모님 빚까지 떠안고 살아야 하는 거야? 민준의 걱정스러운 목소리에 김하늘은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아니요. 우리는 우리 몫만 책임지겠어요. 부모님이 만든 빚까지 떠안을 의무는 없어요. 시댁의 모든 진실이 밝혀지면서 최영숙은 완전히 무너졌습니다.
강남 아파트는 결국 경매로 넘어갔고 시아버지는 병원비조차 낼 수 없어서 요양병원으로 전원해야 했죠. 한때 돈 걱정 없이 산다며 자랑하던 시댁이 하루아침에 알거지가 되어버린 겁니다. 최영숙은 김하늘에게 무릎까지 꿇으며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하늘아, 제발 도와줘. 엄마가 잘못했어. 우리 이제 갈 곳도 없어. 하지만 김하늘의 마음은 이미 돌아서 있었습니다. 어머님, 친정 어머니가 수술비 때문에 고생하실 때는 언제고 이제 와서 도움을 요청하시네요? 차가운 목소리로 대답하는 김하늘을 보며 최영숙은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때는 정말 돈이 없어서 그랬어. 사기를 당한 걸 말할 수가 없었잖아. 하지만 김하늘은 더 이상 그런 변명을 들어주지 않았습니다. 어머님, 그때 정직하게 말씀하셨다면 저도 이해했을 거예요. 하지만 거짓말로 거절하시면서 남의 돈으로 호화여행을 가신 건 용서할 수 없어요. 김하늘의 단호한 말에 최영숙은 더욱 절망했습니다. 시누이 김미경도 마찬가지였죠. 언니, 우리 진짜 어떡해요? 아이들 학비도 내야 하는데. 하지만 김하늘은 냉정하게 답했습니다. 그건 시누이 가족이 알아서 해결하실 문제죠.
민주는 그런 아내의 모습을 보며 당황했습니다. 하늘아, 그래도 가족인데 너무 매정하게 굴지는 말자. 하지만 김하늘은 남편에게도 단호했습니다. 여보, 가족이라면 친정어머니가 위급할 때 도와주셨어야죠. 이제 와서 가족 운운하지 마세요. 민주는 아내의 변한 모습에 충격을 받았지만 내심으로는 김하늘의 말이 맞다고 생각했습니다. 최영숙은 결국 시댁 전세방 보증금까지 날려버린 상태였습니다. 갈 곳이 없어진 시댁 식구들은 임시로 작은 고시원에서 생활해야 했죠. 한때 강남 아파트에서 호화롭게 살던 사람들이 고시원에서 라면으로 끼니를 때우는 신세가 되었습니다. 최영숙은 매일 김하늘에게 전화를 걸어 도움을 요청했지만 김하늘은 받지 않았습니다. 시아버지의 회사 직원들은 계속해서 밀린 월급을 요구했습니다. 노동청에서도 조사가 들어가면서 시아버지는 사업주로서의 책임을 져야 하는 상황이 되었죠. 사장님이 해외여행까지 가셨으면서 우리 월급은 왜 안 주시는 건가요? 직원들의 항의에 시아버지는 할 말이 없었습니다. 결국 개인 파산 신청을 하면서 모든 재산을 정리해야 했습니다. 김하늘은 이 모든 상황을 지켜보며 묘한 만족감을 느꼈습니다. 친정어머니를 외면했던 시댁이 똑같이 외면당하는 상황이 된 거죠. 자업자득이에요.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만약 시어머니가 처음부터 정직하게 상황을 설명했다면 김하늘도 이해하고 함께 해결책을 찾았을 텐데요. 하지만 거짓말과 무시로 일관했던 시댁의 태도는 용서할 수 없었습니다. 시누이도 결국 집을 팔고 지방으로 이사를 가야 했습니다. 아이들 학교도 전학시켜야 하는 상황이 되었죠. 언니, 정말 마지막으로 도와주세요. 아이들만이라도. 시누이의 간청에도 김하늘은 단호했습니다. 저도 제 살길을 찾아야 해요. 친정어머니 장례비 때문에 빚까지 졌거든요. 결국 시댁 식구들은 뿔뿔이 흩어지게 되었습니다. 그로부터 1년이 지났습니다. 김하늘은 남편 민준과 함께 새로운 삶을 시작했습니다. 시댁과의 인연을 정리하고 부산으로 내려가서 친정 근처에 작은 아파트를 마련했죠. 김하늘은 부산의 한 초등학교로 전근을 갔고 민준도 부산에 있는 회사로 이직했습니다. 시댁에서 벗어나니 오히려 마음이 편해졌습니다. 더 이상 눈치 보며 살 필요가 없어졌으니까요. 최영숙은 여전히 고시원에서 힘겹게 살고 있었습니다. 사기 사건은 미제 사건으로 남았고 사기범은 해외에서 잡히지 않았죠. 시아버지는 요양병원에서 중풍으로 거동이 불편해졌고 시누이 가족은 시골로 내려가서 농사를 지으며 근근히 살고 있었습니다. 한때 돈 자랑을 하며 크루즈 여행을 즐겼던 가족들이 모두 가난하게 살게 된 거죠. 김하늘에게는 가끔 최영숙에게서 연락이 왔습니다. 하늘아, 엄마가 정말 잘못했어. 다시 한 번만 기회를 줄 수 없니? 하지만 김하늘은 더 이상 감정에 휘둘리지 않았습니다. 어머님, 제게는 더 이상 도와드릴 여력이 없어요. 어머님도 스스로 해결하세요. 냉정하지만 현실적인 대답이었습니다. 어느 날 김하늘은 뉴스에서 시아버지 회사 관련 기사를 봤습니다. 밀린 월급을 받지 못한 직원들이 집단 소송을 제기했다는 내용이었죠. 전 직장에서 사장이 해외여행을 다녀온 직후 월급을 주지 않아 생활고에 시달리고 있다는 직원의 인터뷰도 나왔습니다. 김하늘은 그 기사를 보며 씁쓸한 미소를 지었습니다. 결국 모든 진실이 세상에 드러난 거였죠. 시댁의 몰락을 지켜보면서 김하늘은 많은 것을 깨달았습니다. 돈보다 중요한 건 진정성과 인간성이라는 걸 말이죠. 시댁은 체면과 허영 때문에 거짓말을 했고 그 결과 모든 걸 잃게 되었습니다. 반면 김하늘은 정직하게 살면서 진정한 평화를 찾을 수 있었죠. 민준도 부산에서의 새로운 삶에 만족하고 있었습니다. 하늘아, 우리 이렇게 사는 게 훨씬 낫네. 더 이상 눈치 볼 필요도 없고. 남편의 말에 김하늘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시댁의 허영과 거짓말에서 벗어나니 진짜 행복을 찾을 수 있었습니다. 김하늘은 이제 친정어머니를 그리워하며 매주 성묘를 다닙니다. 어머니, 딸이 이제 제대로 살고 있어요. 더 이상 시댁 눈치 보며 살지 않아요라고 묘소 앞에서 말씀드리죠. 어머니도 하늘에서 딸의 모습을 보며 안심하고 계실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정의는 결국 실현되었습니다. 거짓말과 이기심으로 남을 괴롭혔던 사람들은 그에 상응하는 대가를 치렀고 묵묵히 참고 견뎠던 김하늘은 진정한 행복을 찾았죠. 돈으로는 살 수 없는 마음의 평화를 얻은 겁니다. 세상은 공평합니다. 착하게 살면 언젠가는 보상받게 되어 있어요. 여러분도 이런 어려운 상황에 처해본 적이 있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이야기를 들려주세요. 그리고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더 좋은 이야기를 만드는 힘이 됩니다.